재밌네. 재밌어. 재밌구나. 두 번째 백패킹. 수댕이가 사준 캠프라인 등산화 블랙스톰 이백칠십 다크 그레이. 확인. 고맙다. 사랑한다. 남편 사랑하네. 남편 사랑해. 등산화라. 어, 어. 좋네. 어그부츠보단 좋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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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우니까 잠바는 안 입고 가지. 아, 아, 오, 아우, 오. 됐나? 아, 무서워. 아, 가보자고. 재밌네. 재밌어. 아, 시작부터 계단이 있단 말인가. 아, 계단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에. 출입문 개방 사용 후 반드시 잠금 장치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확인. 확인. 아, 재밌네. 재밌어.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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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재밌네. 아, 재밌어. 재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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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구만. 아우, 아우, 씨. 아, 재밌는 곳이 있네. 와, 진짜. 와, 야, 이거 어떻게 하노? 와, 뒤진다, 이거. 와, 아, 천보산 자연 휴양림. 시원하지? 아, 와, 씨. 야, 나, 와, 아, 나, 아, 재밌네. 재밌어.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에, 아, 이십 킬로미터, 이발. 야, 이것도 체력 좋아야지 하는 거지. 아, 진짜. 아, 일로 가는 게 맞나 모르겠네. 이발. 가자, 가자, 화이팅! 아, 쉼터 있었네. 꼭 이러더라. 아, 아, 정상. 정상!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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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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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정아. 아, 대한민국 탑건 진짜 여기도 있네, 이발. 아, 아, 못하겠어. 목말라. 아! 아! 스마야시. 아, 아, 재밌네. 아, 재밌어. 아, 아, 다 먹으면 안 되는데. 나! 야, 이거 완전 생명수네, 희바. 야, 이거 살은 빠질 듯? 재밌네. 재밌어. 아, 휴식 끝. 아, 재밌다. 아, 아, 가자. 영 점 삼. 확인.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다가 위냐 아래냐.
안녕하세요. 정상 다 왔어요?
조금만 올라가시면 돼.
몇 분이요?
오 분.
오 분이요?
응. 오 분, 오 분.
십 분으로 잡으면 돼. 아,
아유, 보이잖아. 요거 정상 요거, 요거, 요거.
아,
오 분, 오 분.
감사합니다.
예.
아, 와, 와, 이러니까 백패킹 하는 거지. 이거 하려고 백패킹 하는 거야. 확인. 아, 뭐야. 재밌는 코스가 있네. 재밌네. 아, 이거 뭐 암벽인가? 아, 아, 아. 와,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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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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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구나. 이것 때문에 왔구나. 와. 아, 미세먼지야 뭐야. 아, 이것 때문에 백패킹 하는구나. 어? 이거네 비밀이. 아, 정상인가? 아! 아! 정상! 정상! 아! 정상! 정상! 씨, 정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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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도착! 아! 야, 더 높은 산 어떻게 다니냐. 야, 이거 물 없는데 큰일 났네. 후! 야, 좋다. 아, 재밌네. 재밌어. 아, 후! 좋구나. 아이고, 아이고. 후! 에헤, 홍시 없네. 가자. 기념 촬영하고 가자. 아! 피칭하러 가자. Let's go. 재밌네. 재밌어. 오, 와, 재밌네. 재밌어. 와, 기가 막히네. 피칭하자. Let's go. 뭐 전세캠인가? 외롭네요. 아, 대한민국 탑건 진짜 적당히 하자.
재밌네. 아유, 가방 진짜. 됐고. 아, 아이고, 짐을 하나씩 빼보자. 아, 물 좀 맞고. 야, 씨, 큰일 났네. 물 이거밖에 없는데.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냐. 아, 씨. 자, 일단은 사실 오늘 데크인 줄 알고 이거 갖고 왔는데 데크가 아니네. 하긴 정확히 공부 좀 하고 오자. 이거 이거 한 오 킬로그램 되는 거야. 보조 배터리. 오늘 저녁은 이거 라면밥인데 물이 부족하네. 큰일 났네. 어떡하지? 아, 물 먹고 싶은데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라면? 아무튼 아, 혹시 몰라서 맥주 뒤졌다. 간식, 초콜릿, 그리고 혹시 몰라서 조명을 좀 많이 갖고 왔어요. 아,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되는, 제일 심심해. 아, 슬램덩크 만화책 없어서 안 되고. 아, 야, 여기 진짜 위험하지. 산속에 오면은 고라니, 멧돼지 못 참지. 바이. 하, 못 참지. 누가 어? 등 간지러울 때 목 긁으면 그게 미치지. 효자손은 항상 일심동체 자웅동체처럼. 그리고 내가 식탁이 없어요. 식탁이. 이발 식탁이 없어. 이발 식탁이 없을 땐 장기판으로 식탁을 해야 됩니다. 딱 여기다가 이렇게 냠냠쩝쩝 딱 이렇게 여기다 만원짜리 딱 올려놓고 이발 장 확인. 장기판 못 참고요. 나중에 이게 바람막이도 돼요. 바람막이. 바람막이 확인. 아, 됐고. 의자가 필요하나 오늘? 의자는 일단 보류. 마지막으로 아우 이 침낭, 아유 침낭. 아, 아, 가방을 여기다 놓고 됐고. 침낭은 일단 대기. 베개를 안 갖고 왔네. 희바. 야, 베개를 안 갖고 왔네. 아, 고독하네. 하긴 의자를 피지 말고 의자를 베개로 하고 그냥 자야겠네. 아이고, 좋구나. 이게 백패킹이지. 이거 하려고 오는 거지. 아, 재밌네. 재밌어. 하긴 시계도 안 갖고 오고 고독하네. 재밌네. 재밌다. 좋구나. 백패킹 하는 이유가 있구만. 이 맛이구만. 비밀이 있었어. 아, 재밌네. 재밌다.
심심하네. 고독하구만. 에. 이건 뭐지? 존나 고독하구만.
졸라 고독하구만.
너 이 새끼 어떤 새끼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 새끼 이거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아니, 고독하네. 밥이나 먹자. 아이고.
Yeah. One step.
아, 이거밖에 없는데. 하, 고독하네. 배는 고프고, 아, 먹자 그냥. 물 없어도 어쩔 수 없다 진짜. 아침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겠네 이것도. 커피랑 다 못 먹네, 보리차랑. 고독하네. 밥만 먹고 아침 새벽 일찍 일어나서 집에 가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소스인가? 먹지 마세요. 아, 이거 마지막 물인데 이거. 고독하네. 물을 넣고 지퍼를 닫아라. 그 다음에 물 없는데 씨발 큰일 났네. 이걸 넣고 물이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생각이 짧았다. 물을 더 갖고 왔어야 되는데. 맥주 넣어도 되나? 이걸 넣어라. 아씨, 맥주 냄새. 닫아라. 맞아? 오, 오, 야, 이거 어떻게. 야, 씨, 조졌네. 오, 막 샌다. 맞나 모르겠네 이거 이 짓거리. 아씨, 맞아 이거? 에헤이, 조졌네. 불안한데 이거. 어, 뜨거워. 되는 것 같은데? 아, 냄새가 안 좋네. 아, 이 시간에 총질? 간첩? 하긴. 으, 물이 없는데? 에이씨, 조졌네. 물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구나. 됐나? 그냥 먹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맛있겠다. 재밌네. 응. 아, 맛있네. 응. 와, 와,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맛있냐? 음, 와, 맛있다. 아, 와, 진짜 기가 막히네 이거. 아쉽네. 뭔가 많이 아쉽구나. 이제 뭐하지? 자야 되나? 초콜릿 한 조각만 먹고 자자. 이러니까 사람들이 백패킹 백패킹 하는 거지. 아유. 뭐야, 소리가 거의 영 점이 안 잡혔네. 하긴. 아우, 자자. 자자 할 것도 없다. 고독하네. 아, 좀 무섭네. 어. 와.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 분. 나 해 뜨는 거 구경하러 가자. 아, 아 추워. 해 뜨는 거 못 보네. 구름이 많아서 미세먼지인가. 재밌네. 재밌어. 집에 가자. 재밌어. 아, 목말라. 큰일이네. 아. 아이고. 어, 해 뜨네? 어, 홍시! 잠깐만! 홍시! 흐리게 보이네? 아, 손톱을 너무 바짝 잘라놨더니. 재밌어. 아, 목말라. 목마르다. 오. 아, 너무 목마른데? 아, 목말라. 너! 아우, 진짜, 씨. 아, 야, 그래도 조금 가벼워졌나? 똑같나? 이봐. 아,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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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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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재밌는 코스가 기다리고 있었네. 아! 재밌어. 재밌네.
아, 아, 와, 와, 상당히 멋지구나. 부산이 형 갈게요. 다음에 봐요. 형은 좋은 산이에요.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부산이 형. 또 올게요. Let's go. 오. 부산이 형 갈게요. 아, 목말라. 오잉어. 아, 집에 가자. 재밌는 코스가 날 기다리고 있었네. 아, 재밌네, 코스가. 재밌는 코스가 아직 더 많이 남았을까? 기대되는구만. 아, 아, 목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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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말라. 물, 아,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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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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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파. 아, 아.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아,
문이 닫힙니다.
아, 배 아파. 목말라. 목마르고 배 아파, 빨리. 아, 집중. 아, 재밌네. 재밌어. 재밌네. 어, 재밌네. 재밌어. 아, 아불. 네. 네. 사십육 번 남았다, 희바.